저희도 이제 두 명이서 창업을 했고 성장해 가면서 내부 인력들이 점점 충원이 되지만 성장하는 단계별로 필요한 전문성이 각각 다르거든요. 그리고 그게 항상 필요한 것도 아니고 어떨 때는 또 잠깐 필요하고 필요 없을 때도 있는데, 중장기 목표관리 앱 Dreamfora를 만들고 있는 강덕진입니다. 저희 앱은 개인용 목표관리 앱인데요. 목표의 달성 방법이랑 진척도 그리고 동기부여 격언과 같은 컨텐츠를 제공하는 특징이 있습니다. 구글 플레이에서 전 세계 서비스 중이고요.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법인 설립하고 로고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이제 저희 팀에 뭐 개발자랑 저 둘밖에 없어서 디자이너를 좀 찾다가 크몽이라는 사이트에 가니까 아예 로고만 전문적으로 다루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되게 여러 명을 검색을 했었어요. 로고라고만 쳐도 되게 많이 나오시는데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분이 있더라고요. 로고를 만들고 싶다. 그랬더니 정형화된 질문들을 주시더라고요. 뭐 회사의 철학이라든지 원하는 특별한 사항들을 좀 기재해달라고 하셔서 그걸 가지고 몇 개 후보를 저희한테 추천을 해주셔서 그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을 했고 만족하며 잘 쓰고 있습니다. UI, UX는 저희가 앱을 처음에 만들 때 모바일 앱을 만들려면 요즘은 다 이제 스케치라는 프로그램으로 만드는데 개발자랑 저 이렇게 둘밖에 없어서 내부에서 커버가 안 돼서 스케치 전문가를 좀 찾아봤는데 한국에 스케치를 잘 다루는 디자이너가 생각보다 별로 없거든요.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. 지금은 또 달라졌을 수도 있는데, 그래서 크몽에서 스케치로 검색을 해보니까 전문성이 있어 보이는 분이 있어서 공모전에서 나왔던 PSD 파일의 스케치화를 부탁을 드렸었죠. 번역은 저희가 뭐 저나 동업자나 영어를 열심히 공부를 해온 사람들이긴 하지만 아무리 영어를 저희가 정확하게 만들려고 해도 어색한 부분이 있기 마련이거든요. 아예 한국어랑 영어가 bilingual인 분한테 감수를 좀 부탁을 했고, 그래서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표현들로 다 다듬어서 앱을 출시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동영상 제작은 저희 앱을 실제 시연하는 영상을 만들려니 동영상의 전문성은 전혀 없는 상태라서, 그러니까 저희 인맥을 통해서 찾는 것보다 크몽에서 찾아보니까 뭐 다양한 강점을 가진 분들이 있고 또 스타일도 각각 다른데 저희가 원하던 스타일을 포트폴리오 가지고 계신 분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분한테 앱 시연 영상, 동영상을 제작을 했고 상당히 세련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 거의 이제 크몽 이전에는 인맥으로 사람들이 찾았을 텐데 사실은 진행 단계 관련해서 admin스러운 일들이 되게 많거든요. 소개해준 사람의 말을 믿고 거의 하는 거고, 뭐 포트폴리오 좀 주세요, 비교를 하거나 이것저것 코치코치 캐묻기가 상당히 좀 곤란한데 일단 미팅도 직접 한번 뭐 해야 될 것 같고, 만나서 그분 신분도 확인하고 세금 신고 위한 뭐 신분증 받기도 하고 입금 과정도 얼마 뭐 선입금을 한 다음에 또 나중에 다 정산하고 이런 게 좀 번거롭잖아요. 이제 그런 것도 간단하게 해결이 되니까 그런 것도 좋고, 다양한 프리랜서 정보를 알아보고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분을 선택하고 그분이 작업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정보 공유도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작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그 시스템을 갖췄다는 점이 좋고, 그 스타트업이 제일 부족한 게 자원인데 저희도 이제 두 명이서 창업을 했고 성장해 가면서 내부 인력들이 점점 충원이 되지만 성장하는 단계별로 필요한 전문성이 각각 다르거든요. 그리고 그게 항상 필요한 것도 아니고 어떨 때는 또 잠깐 필요하고 필요 없을 때도 있는데 그때마다 내부 인력을 충원하기도 어려운데 그런 부족한 자원들을 선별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